해외 한인 동포의 이 세들이 태극기를 그리는 대회가 매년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의 독립운동과 그 정신을 알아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진 대회 현장을 윤여일 통신원이 전합니다.
제백오 주년 삼일절 기념식 행사가 필리핀 한인총연합회가 주관한 가운데 필리핀 한국국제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재외 한인 동포들, 특히 자녀 세대에게 대한민국 독립운동과 그 정신을 알려가기 위함입니다.
삼일절을 맞이해서 대한민국의 독립 과정을 알리기 위해서 이런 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더불어서 태극기 그리기를 함께 개최하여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한인 유학생들에게 삼일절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한 태극기 그리기 대회도 진행됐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 여러분이 그린 태극기가 필리핀과 대한민국 두 나라 간의 교류와 우정, 평화를 향한 우리의 공동의 염원을 상징할 것입니다.
태극기 그리기 대회는 필리핀 한인 동포의 삶과 함께하는 태극기를 주제로 필리핀을 상징하는 배경을 함께 그리는 대회로 열린 것입니다.
아, 가장 아름다운 국기가 태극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삼일절 백오 주년 경축식 행사를 맞이해서 학생들이 태극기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좋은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게 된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처음으로 이런 행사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고 또 아이에게 어, 뜻깊은 시간에 뜻깊은 어, 추억을 남겨줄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아이가 또 태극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애국심을 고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대회에 참가한 칠십여 명의 학생들은 짧은 시간이지만 대회에 진지하게 임하며 나라 사랑의 의미를 깨닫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삼일절날 이런 뜻깊은 축제를 해서 되게 기뻤습니다.
필리핀에서 저희 태극기를 그릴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어, 새로웠고 감미로웠고 정말 이 경험을 통해서 어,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좋았습니다.
해외에서도 나라 사랑을 위한 다음 세대들의 참여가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보니파시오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유열입니다.
씨티에스 조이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씨티에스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주세요.